오늘 여기 집 옆에 이제 합환화라고 한 꽃이 많이 피어가지고 좀 흐드러지게 피었고, 얘네들아 이리와. 얘네들아 말이 있습니다. 말 어디가? 망아지 이리와. 이리와라 망. 쟤는 뭐 뜯어먹냐. 망아지 이리와라. 백마 망아지 이리와라 이리. 또 저쪽에도 저렇게 합환화가 피어 있거든요. 저기. 자, 지금 꽃이 다 만개해가지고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저 오줌 싸는 거 봐. 오줌 싸지 말라고. 망아지. 다 해. 진짜 이쁘죠? 응. 엄청 이뻐. 저쪽에서 또 오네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이리 와봐라. 어. 온다, 온다, 온다. 잘 먹네. 매일 와서 풀 뜯어 먹어라. 좀 알았지? 이쁘다. 망아지도 온다. 망아지도 와. 망아지, 어서 와봐. 어서 와봐, 얼른. 이리 와봐라. 꽃이랑 노는 망아지들. 다른 애들은 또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엄마 따라간다. 엄마 따라간다. 엄마 따라간다. 쟤 하얀 애 둘이는, 저기 가는 애 둘이는 엄마와 자식 같고, 저기 망아지랑 얘는 또 둘이 모녀지간인지. <laughs> 왔어? 왔어? 야, 아까 노루가 와서 다 뜯어먹고 갔어. 응? 노루가 와서 엄청 뜯어먹고 가던데. 진짜 꽃이 저쪽에 저쪽엔 더 많은데. 저쪽에. 이게 그래도 제일 늘어져서 제일 예쁩니다. 예. 나무가 늘어졌어요. 자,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